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십이월 이십일부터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십이월 세 번째 주 삼 주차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소리와 함께 준비해 보도록 하죠. 자, 십이월 셋째 주 쥐띠의 주간 타로 운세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쥐띠의 주간 타로 운세, 아무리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것이 사람의 욕심이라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내가 욕심 부리지 않아도 충분히 잘 되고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내가 너무 무리를 해서 더 많이 얻으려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면 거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한다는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되 너무 큰 욕심은 부리지 말, 말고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 가신다면 충분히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삼 주차 소띠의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주간 타로 운세죠. 소띠분들은 가는 곳마다 문이 열렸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가는 곳마다 문이 열려 있으니까 기회의 문이 열릴 수 있는 것이고 나한테 좋은 어, 결과를 또 얻어줄 수 있는 그런 문이 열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 아, 무얼 어디, 어, 이번 주는 무얼 하든지 간에 모든 부분에 있어서 운이 열려 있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좋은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띠분들 이번 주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더욱더 좋은 성과 기대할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 삼 주차 호랑이띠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 주간 타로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분들, 왕이 머리에 왕관을 스스로 벗어 던졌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왕이 왕관을 벗어 던졌던 분, 자기가 스스로 포기하는 거예요. 모든 권리를 포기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호랑이띠 분들 이번 주 어, 전체적인 그 분위기는 정말 회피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다 버리고 싶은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포자기하고 포기해버리면 정말 손해가 막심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분들 어떤 일을 어떤 문제에 봉착했든 간에 너무 빨리 너무 쉽게 자신을 포기하는 것은 무모한 행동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랑이띠분들 뭘 하시든지 간에 이번 주는 자신의 권리를 함부로 내팽개치는 그런 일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삼 주차 토끼띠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 주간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 분들은 한 남자가 두 여자를 거느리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 나왔어요. 자, 한 남자가 두 여자를 거느린다는 건 힘들고 어렵고 상당히 예, 뭐 여러 가지 곤란한 부분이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힘이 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분들 아, 이번 주 너무 많이 어떤 일이든 간에 너무 많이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적당한 선에서 마무리를 짓는 것이 좋습니다. 아, 너무 무리하다 보면 그로 인해서 어, 실패를 하는 경우가 많고 또 그로 인해서 좋지 않은 결과를 얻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분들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아, 이번 주는 적당하게 회사를 좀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무리하면 무리하는 것이 오히려 나한테 해가 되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 삼 주차 용띠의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주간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스스로 무덤을 파헤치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스스로 무덤을 파헤친다는 건 내가 스스로 취한 재앙이고 내가 스스로 벌려놓은 일이라는 거죠. 그 때문에 자기 자신이 스스로 문제를 만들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해야 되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용띠분들 자신의 잘못으로, 자신의 실수로 자신의 문제를 만들지 않도록 주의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십이월 삼 주차 뱀, 뱀띠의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주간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분들 증오의 카드가 나왔어요. 뱀띠분들은 이번 주 증오하는 일, 서로 싸우는 일, 서로 감정이 상하는 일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뱀띠분들 이번 주 무엇보다도 대인관계를 유후하게 잘 이끌어 가셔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최선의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뱀띠분들 이번 주 인간 대인관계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 삼 주차 말띠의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주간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분들 방안 가득 향내나니 성스러운 기운이 맴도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그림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나를 이렇게 보듬는 그런 카드가 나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신이 나를 도와주고 나를 보듬어주는 형국이기 때문에 어떤 위험에서든지 능히 살아나고 어떤 위험이든지 어떤 일이든지 간에 능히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 이번 주 한 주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신다면 궁지에 몰렸다 하더라도 그 궁지에서 탈출할, 탈출할 수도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삼 주차 양띠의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주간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그저 공부를 하는, 책을 펴고 앉았으니 평생 공부하는 사, 아, 팔자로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공부를 하는데 집은 어때요? 초가상간에 다 쓰러져 가죠. 그건 뭐냐면 내가 하는 공부의 목적이 없는 거예요. 그냥 맹목적인 공부만 하는 거예요. 그냥 학생이라면 좋은데 학생들, 양띠분들, 학생들, 양띠분들 중에 학생의 신분이 하신, 신분이신 분들, 공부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어요. 왜? 공부만 하면 되니까. 근데 그 외에 모든 부분에 있어서 어, 어, 내가 하는 일이, 내가 하는 공부가 어떠한 성과와 어떤 결과를 낼지를 예측을 하고 거기에 좀 대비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무관심하다는 거예요. 자기, 자기 자신과 자기 주변을, 자기 가정을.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이번 주 자기 자신을 추스리고 자기 주변과 자기, 자기의 어떤 가정 모두를 잘 둘러봐서 꼭 필요한 것부터 우선적으로 해나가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 삼 주차 원숭이띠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 주간 타로 운세입니다. 아, 꿈꾸어라 이루어지리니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이룰 수 있는 아주 very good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이번 주 한 주 더욱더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 셋째 주 닭띠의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주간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옥황상제 앞에 무릎을 꿇었, 무릎을 꿇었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봉사하고, 어, 뭐 사회복지라든지 뭐 이런 쪽에 봉사활동이라든지 복지 쪽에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예, 닭띠분들 이번 한 주 어려움에 처했다 손치더라도 어, 최대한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잘 에, 관리하신다면 좋은 겨-, 성과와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삼 주차 개띠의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주간 타로 운세죠. 사랑의 카드가 나왔네요. 자, 개띠분들 이번 한 주 특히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 아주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어, 개띠분들, 어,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사랑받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어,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띠분들은 무엇 하든지 간에 좋은 성과 기대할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는 그런 자, 그런 운세가 크다고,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셋째 주 삼 주차 돼지띠 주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 주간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 분들 해가 서산에 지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해가, 해가 서산에 졌다는 건 뭐예요? 운이 좋지 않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가고 무리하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돼지띠 분들은 이번 한 주 심사숙고하고, 어, 자숙하시면서, 어, 매사를 꼼꼼하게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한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 에, 십이월 삼 주차 주간 타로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능히 여러분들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반드시 찾아오리라 믿습니다. 아, 이번 한 주 모두 원하고 바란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마음입니다.